이번 빼빼로데이도 너랑 같이 있어서 참 좋다. 자, 내년에도 그리고 그 다음에도 빼빼로데이 같이 챙기자. <laughs>
어? 와, 야, 너 오는데 진짜 천사가 오는 줄 알았다. 야, 어떻게 그렇게 이쁘냐? 진짜 이거 안 되겠네. <laughs> 아, 맞다. 오늘은 빼빼로데이잖아. 그래서 내가 빼빼로를 준비했어. 자, 여기 하나. 하나밖에 없는 줄 알았지? 두 개. <laughs> 자, 세 개. 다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나는 빼빼로데이가 제일 좋아. 왠 줄 알아? 이렇게 먹여줄 수도 있고 긴장했구나. 귀여워. 자, 빼빼로.
누나, 내가 지금 뭐 하고 싶은지 맞춰볼까? 빼빼로데이인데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 빼빼로 게임 할까?
짜잔! 오늘은 빼빼로데이! 그리고 이번 수능도 완전 성공! 걱정하지 마. 수호 오빠가 응원해줄게. 우리 모두 화이팅!
아니, 오늘 빼빼로데이라고 이렇게 이쁘게 하고 나온 거야? 아이, 귀여워. 1년 내내 빼빼로데이였으면 좋겠다. 1년 내내 이쁘게. 자, 여기 있어, 빼빼로.